이 자세로 잠자면 치매 직행? 여러분, 혹시 어떤 자세로 주무세요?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서? 아니면 옆으로 돌아 누워서? 러시아의 뇌 건강 전문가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어요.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면 치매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왜 그런 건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뇌에는 정말 신기한 청소부가 있어요. 글림프계라고 하는 청소 시스템이에요. 마치 우리 집에 청소기가 있는 것처럼 뇌에도 쓰레기를 치우는 청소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청소부는 언제 일을 할까요? 바로 우리가 잘 때예요. 잠을 자면 뇌세포들 사이의 공간이 육십 퍼센트나 넓어져서 청소부가 일하기 좋아져요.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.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면 이 청소부가 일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뇌의 어떤 부분이 눌려서 청소부가 지나다닐 길이 막히거든요. 반대로 옆으로 누워 자면 어떨까요? 청소부가 훨씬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뇌 속 쓰레기들을 깨끗하게 치워줄 수 있어요. 몇 주 동안 집에서 쓰레기를 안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냄새도 나고 벌레도 생기고 정말 더러워지겠죠? 뇌도 마찬가지래요. 쓰레기가 계속 쌓이면 나중에 기억력도 나빠지고 치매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자는 게 좋을까요? 첫 번째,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옆으로 누워서 자야 해요. 방향은 상관없어요. 두 번째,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세요. 그러면 우리 몸이 반듯하게 정렬돼서 더 편해요. 세 번째, 평소에 옆으로 잠을 안 자던 분들은 등 뒤에 베개를 대보세요. 그러면 뒤로 돌아가지 않고 옆으로 계속 누워있을 수 있어요. 옆으로 자면 어깨 아픈데? 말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올바른 자세로 옆으로 누우면 오히려 몸에 더 좋다고 해요. 생각해보세요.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리에서 보내요. 그런데 이 시간 동안의 자세가 나중에 우리 뇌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오늘부터 여러분도 옆으로 누워서 주무세요. 우리 뇌의 청소부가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주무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응원합니다.